2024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1라운드에서 패배한 포항과 대구가 경북 더비로 만났습니다. 하나은행 K리그1 2024 2라운드 포항 스틸러스와 대구FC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포항입니다. 4-1 4-4-2 전형입니다. 황인재 골키퍼, back four는 완델손, 전민광, 박찬용, 어정원. 미드필더 홍윤상, 오베르단, 한찬희, 김인성. 최전방에 허용준과 조르지를 세우는 박태하 감독입니다.
예, 그림상으로는 이제 4-4-2로 보이겠지만 조르지 선수가 약간 왼쪽에서 이제 플레이할 가능성이 높고요. 홍현상이 공격형 미드필더나 세컨 스트라이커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원정팀 대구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3-4-3 전형입니다. 오승훈 골키퍼, 백 쓰리 고명석, 김강산, 김진혁. 좌우 윙백에 홍철, 황재원, 중앙에 벨톨라, 요시노. 전방에 바셀루스, 세징야, 고재현을 세우는 최원근 감독입니다.
대구에서 가장 뭐 예상할 수 있는 베스트 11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 상태로서 조직력이 완성이 돼줘야 되는 이제 대구 FC고요. 사실 이제 득점력 쪽에 세징야가 좀 살아날 필요가 있고요.
황재원 밀어주고 다시 들어갑니다. 뒤로 빼졌습니다만은 다시 끌어내고 들어옵니다.
자, 잘 끊었어요.
중앙 쪽 앞쪽에 왼발 뜨거웁니다.
자,
왼발 슛 강하게 때려봤었던 김강산. 앞쪽으로 올라와서 순간적으로 끌어내는 게 굉장히 좋았고요. 직접 본인이 왼발로 마무리까지 지어봤던 김강산입니다.
네.
지난 시즌 한 골을 기록을 했었던 김강산. 아무래도 또 그런 것들이 뭐 대구에게는 승리를 해야겠다는 어떤 동력이 될 수도 있고요.
자, 뒷공간 좋은데요.
바셀루스 첫 터치 잡아놓고 자, 밀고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거
자, 그대로 경기는 진행이 됩니다. 넘어졌습니다만은 휘슬은 울리지 않았습니다.
자, 어정원 선수와의 약간의 경합이 있었지만 주심은 그대로 일어나라는 수준이었고요.
네. 바셀루스의 저렇게 밀고 들어가는 저런 어떤 힘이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김인성의 스피드로 볼을 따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히려 역습인데요.
자, 조르지, 여기서 다시 중앙으로 일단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홍윤상 두 선수가 에워싸면서 볼을 빼내는 요시노.
아, 왼쪽 늦었어요. 늦었어요.
자, 이번에는 대구의 차례입니다. 벨톨라가 자, 바셀루스에게, 자, 바셀루스가 끌고 들어갑니다. 수비수 두 명, 자, 벨톨라에게, 벨톨라 왼발 크로스 슛! 그대로 수비 맞고, 자, 볼 한 따냈습니다. 휘슬이 울립니다.
자, 지금은 요시노 코에이 선수가 슈팅했을 때 핸드볼이라라고 지금 항의를 해봤는데요.
네.
자, 지금은 뭔가 블락을 하기 위해서 돌아서면서 공에 시선을 두지 않고 지금 블락을 했거든요.
네.
그렇죠. 박태하 감독이 이제 새롭게 왔기 때문에 또 새로운 전술에 새로운 선수들도 합류를 하는 상황이라서 시간은 사실 좀 필요하거든요.
네. 네. 잘 빠져나왔는데요.
자, 완델손인데요.
자, 왼쪽으로 완델손 스피드 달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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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올려줍니다.
자,
조르지! 슛을 때리진 못했습니다. 아, 순간적으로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줬던 완델손의 스피드였는데요.
예.
이 볼이 홍철 쪽으로 갑니다.
자, 그리고 자, 세징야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세징야 바셀루스 돌아가는데요. 바셀루스가 있고, 자, 세징야가 자, 왼발 올려줍니다. 헤더 밀어냅니다. 그리고 벨톨러.
아, 기술이 좋아요.
네, 절묘하게 볼을 내 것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벨톨라. 자, 왼발로 올라갑니다.
자, 먼 쪽인데요.
먼저 헤더를 밀어 한 번 더 밀고 들어갑니다.
오, 지금은 파울이에요.
자, 여기서 휘슬이 울렸습니다. 좋은 위치에서 반칙을 얻어내는 대구입니다.
요시노의 공중볼 경합 때 이제 상대의 파울인데요.
네, 쇄도를 하면서 볼을 내 것으로 만들어내면서 반칙, 좋은 위치에서 얻어낸 요시노입니다.
네, 지금 동료들한테 붙으라고 계속 홍철 선수가 지금 얘기하는데요.
네, 자, 오른발에 세징야, 왼발에 홍철. 자, 과연 어느 선수가 킥을 마무리하게 될까요? 대구의 프리킥. 자, 왼발, 왼발! 아, 벽에 때렸습니다.
나갔어요.
슛!
자, 들어갔어요. 홍철!
왼발이 아니고 오른발로 대구의 시즌 첫 골을 만들어내는 새로운 캡틴 홍철. 분위버프 나온 겁니까?
예, 지금 왼발은 막혔는데 오히려 리바운드 된 거 오른발 정확하게 때렸어요. 이거 좀 낮았거든요.
자, 여기선 벽에 막혔거든요.
아, 이게 바로 발리였어요.
오, 네, 오른발 정말 더 왼발 이상의 그 날카로움을 보여줬던 홍철의 오른발.
자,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오른발 정확한 슈팅 나오는데, 예, 2라운드였어요.
<laughs> 네, 오늘인가요? 네. <laughs> 자, 전반 거의 이제 끝나기 직전, 전반 45분 상황에서 홍철의 선제골이 드디어 터지면서 원정팀 대구가 앞서갑니다. 자, 주심의 휘슬이 울면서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홍철의 선제골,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나네요. 자, 포항은 선수 교체하면서 후반전을 준비를 합니다.
네, 지금 김종호 선수도 등장을 했고요.
네, 192cm의 조르지인데요. 코너 올라갔습니다. 자, 선수가 살짝 동선이 겹치면서 넘어졌고 뒤에서 다시 완델손 올려줍니다.
자, 걸렸어요!
헤더! 슛!
자, 들어갔어요!
동점골! 1대1 동점!
아, 결국에는 조르지가 떨궈줬고 전민광이 해결을 했습니다.
드디어 박태하 감독의 첫 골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완델손이 올려주고 헤더로 떨어뜨려주고
조르지, 야, 완벽했어요.
다이빙 헤더로 마무리 짓고 있는 전민광.
오늘 양팀이 다 세트피스 득점인데 지금도 코너킥이 좀 많이 빗나갔었는데 그게 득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멋지게 몸을 날리면서 두 주먹을 불끈 쥐면서 celebration을 하게 만드는 전민광의 플라잉 헤더가 하나 나옵니다.
자, 대구는 또 전반과는 다르게 전방 프레싱을 좀 안 하고 자기 진영에서의 수비를 좀 견고하고 있습니다.
네, 네.
페널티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조르지인데요.
조르지 슈퍼 슛!
조르지. 자, 터졌어요. 들어갔어요.
김인성 2대1 역전을 만들어내고 있는 포항입니다.
김인성. 자, 조르지가 살아나니까 공격적인 뭔가 활로를 찾기 시작했고 슈팅이 지금 아깝게 빗나갔는데 김인성 마무리 좋았습니다.
네. 네.
자, 지금은 뭔가 이 대구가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수비가 좀 내려앉았었거든요.
네.
자, 이 선방 좋았는데
조르지의 킥이 일단 매우 좋았고요.
잘 때렸어요.
네, 오승훈이 잘 saving을 했습니다만은 쇄도하면서 다시 한번 마무리 짓고 있는 김인성. 역전을 당한 대구인데요. 자, 뒷공원 쪽으로 넘어옵니다. 황재원 선수도 이제 공격적으로 많이 올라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황재원 완델손 앞에 두고 흔들면서 자, 왼발로 올려줍니다. 자, 먼 쪽에서 에드가 머리로 떨어뜨려 놓고 벨톨로. 자, 뒷공원 쪽 빠져나옵니다.
자, 홍철인데요.
그리고 올라옵니다. 슛!
자, 우와!
아, 이번을 발끝에 맞추지 못했습니다.
자, 과정 자체가 정말 아름다웠던 장면이었는데요.
네. 고재현 선수의 발끝에 정확하게 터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홍철의 강력한 오른발이 나오면서 전반이 잘 마무리가 됐었던 대구인데요. 후반 시작하자마자 지금 두 골을 내줬습니다. 황재원의 오른발 크로스 감아서 올라갑니다.
자, 에드가인데요.
자, 에드가
자, 아하!
Acrobatic overhead scissors kick.
자, 이 황재원의 크로스 정말 좋았고요.
네. 아.
아, 예.
<laughs>
확실히 변화를 주는 상황에서는 페이스를 포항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김인성. 자, 김인성이 패스 짧게 주고받으면서 페널티 에리아 안쪽으로 빠져나가는 김종우의 스킬.
자, 김종우 좋은데요.
자, 김종우 골!
자, 들어갔어요. 김종우!
김종우! 포항의 추가골이 또다시 만들어집니다. 김종우의 엄청난 개인기가 나오면서 포항 팬들을 들끓게 만들고 있는 포항의 홈 개막전 3대1이 됐습니다. 자, 패스 이어가면서 다시 한번 볼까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양발 드리블 주고 다시 이어받고 여기서 가장 구석으로 완벽한 마무리 짓고 있는 김종우 선수입니다.
보세요. 완급 조절하고 두 명의 수비가 붙었는데 그걸 템포 조절로 탈압박을 하고요.
네.
아, 슈팅하기 힘든 각도였는데.
네. 김종우가 이렇게 자신의 골을 만들면서 김종우 선수가 포항으로 와서 첫 골이네요.
네.
네, 포항이 이번 시즌 좀 우려의 어떤 목소리는 뭐 사실 분명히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조금 더 계속해서 확인을 해보긴 해야 되겠습니다. 뒷공간 쪽으로 한 번 더 안쪽 강하게.
자,
그대로 마무리 지어보는 김인성 선수도 자신감이 더욱더 붙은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왼발로 뒷공간 쪽으로 넘겨줍니다. 자, 오베르단이 올라갑니다. 오베르단 다시 완델손 이어받습니다. 그리고 조르지와 함께 페널티 에어리어 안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자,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따라붙고 자, 반대쪽으로 넘겨줍니다.
자, 파울 아니고요. 자,
그리고 왼발 굴절. 다시 조르지.
자, 이거 오!
네, 옵사이드가 선언이.
지금 옵사이드긴 했는데 순간적으로 조르지를 놓쳤어요.
네, 대구가 이제 따라가야 되는데요. 자, 세징야 답답하니까 본인이 때려보는데요. 자, 완델손이 왼발로 감아서 줍니다. 자, 헤더 떨어뜨리고 다시 따라가면서 잡아내고 있는 윤민호 오른쪽 측면 살짝 띄워서 올려줍니다.
자, 좋은 패스예요.
그리고 안쪽으로 강하게, 오, 문전쪽으로 강하게 붙여봤습니다.
오! 지금 각은 없지만 뭐 굉장히 자신 있게 때려봤고요.
네,
이 선수가 굉장히 발을 볼 밑에 두면서 공을 가지고 있는 기술, 그러니까 공을 다루는 기술이 좋은 선수거든요.
네, 흐름도 매끄럽게 가고 있는 포항입니다. 자, 압박해 들어가고 있는 대구인데요. 자, 여기서 볼을 빼냅니다.
이거 실수인데요, 실수인데요.
자, 문재인 안쪽으로 투입. 그리고 세징야 굴절!
걸렸어요. 자,
코너킥으로 연결이 됩니다. 세징야의 오른발 반대쪽 포스트를 잘 봤습니다만은 이게 수비 맞고 굴절이 됩니다.
아, 심장이 철썩 떨어졌을 것 같아요.
네. 아, 이게 수비가 좀 아쉬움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원터치로 돌려놓고 반대쪽 포스트를 향했는데요. 자, 뭐 지금이라도 한 골 나오면 지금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추가 시간도 있으니까요.
네. 자, 문전으로 올라갑니다. 헤더!
자,
돌려놨습니다. 돌려놨습니다. 하지만 뜨고 맙니다. 요시노의 헤더.
이호재 선수는 지난 개막전에 이제 대구전에서도 교체 투입돼서 득점을 만들었죠.
그래서 그 개막전 MOM이었어요.
그렇습니다.
개막전 MVP. 요시노
자, 좋은데요.
벗어납니다. 또 한 번의 요시노의 오른발 슛, 오른쪽 포스트를 비껴나갔습니다. 박세진 밀어주고 잘 빼놓고 네, 살짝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느낌.
야, 지금 잘 때렸는데요. 확실히 일본 선수들이 이제 공을 발에 임팩트하는 그런 능력들은 뛰어나거든요.
포항에서 첫 이제 외국인 주장이 나온 시즌인데요. 코너킥 세징야 가볍게 올려줬습니다. 앞쪽에서 헤더로 끊어내고 자, 아크 쪽 흘러나온 볼을 그대로 슛! 네, 이용래 선수가 때렸는데요.
오!
잡아내고 있는 황인재. 그런 모습을 네.
확실히 예, 뭐 위협적인 존재예요.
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포항 스틸러스가 대구FC에게 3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박태하 감독의 포항 스틸러스 감독으로서의 드디어 첫 승이 만들어집니다.